안녕하세요. 최쌤의 농업톡톡의 최쌤입니다. 날씨가 요즘 희한합니다. 지난 수요일 너무 따뜻하고 바람 한 점 없이 평온한 봄날이었는데요. 어제부터 또 비가 오고 춥고 변화가 큽니다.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너무 건조해서 문제였는데 비가 오기 시작하니까 또 계속 오네요. 겨울에 안 온 비가 봄에 다 올까봐 걱정입니다. 이제 다음 주부터는 슬슬 바닥 멀칭을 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며칠 전 모 지역에 강의를 갔었는데요. 질문 시간에 교육생 한 분이 건의를 하셨습니다. 저보고 약 좀 바르라고 하시더라고요. 처음에 무슨 말인가 했는데 표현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진짜 많이 우셨습니다. 병해충 방제를 미리 대비할 수 있도록 좀 알려달라고 하시는 거였습니다. 조만간 준비해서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은 며칠 전 문의가 들어온 조기 가온한 연동하우스의 생리장애 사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연동하우스의 경우 가온 시기에 따라서 신초 생육 정도는 다를 텐데요. 1월 말경 가온한 농가입니다. 신초의 잎의 테두리가 마르고 심한 경우 신초가 전체적으로 시들고 마르면서 떨어져 버린다고 냉해를 받은 게 아니냐고 문의를 주셨습니다. 냉해를 받았을 때도 잎끝이 상합니다만 신초가 떨어지는 증상을 봤을 때는 냉해라고 단정할 수 없기 때문에 온도 관리를 여쭤보았는데요. 최저 기온을 11에서 12도 정도 유지했다고 합니다. 일단 최저 기온을 10도 이상 유지했다면 냉해는 아닙니다. 또한 발생의 정도도 일정하지가 않고 군데군데 규칙 없이 발생되었다고 합니다. 냉해가 아닌데 잎이 마르고 떨어지는 원인은 결과 모지와 원래 신초와의 연결이 제대로 안 되었다는 것입니다. 눈이 싹이 트면서 싹은 결과 모지의 물관과 연결이 되는데요. 눈 중에 충실하지 못한 눈이 발아기의 고온과 수분으로 빠르게 자라게 되면서 제대로 물관 연결이 되지 않은 것으로 판단이 됩니다. 따라서 지난 수요일 온도가 높은 날 물관 연결이 잘 안 되어 있으니까 수분 공급이 잘 안 되어서 잎끝이 마르고 시들고 상태가 심한 경우에 신초가 떨어지는 일이 발생이 된 것입니다.
지금 보시는 참고 자료는 봄에 포도가 발아되면서 결과 모지와 싹의 물관 연결이 되는 과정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포도의 눈을 씨앗이라고 생각을 하시고 물관이 뿌리라고 생각을 하시면은 이해가 쉬운데요. 싹이 나면서 어미가지의 뿌리를 내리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때 고온이 되면은 상대적으로 뿌리를 내리는 것, 즉 결과 모지와 물관이 연결되는 것보다 줄기가 나오는 것이 더 빠르게 됩니다. 결국 결과 모지와 신초의 물관 연결이 약해서 잎의 수분 요구도를 충족 못하고 잎이 마르고 결국 신초가 떨어져 버리는 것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이 농가는 신초가 떨어지는 증상 외에도 꽃송이 축이 갈라지거나 뭉툭하고 납작한 꽃송이 기형도 많이 발생이 되었는데요. 이것도 같은 이유입니다. 눈이 부풀기 시작할 때 기온이 높으면은 품종에 따라서 차이는 있으나 꽃송이가 기형화되거나 퇴화하는 것이 심해집니다. 발아 전 높은 온도는 눈에 보이는 발아는 빨라질 수 있으나 분열 과정이 정상적이지가 않아서 여러 가지 생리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따라서 발아기 무렵에 고온이 되지 않도록 하우스 온도 관리에 꼭 유의하셔야 합니다. 4월 초가 되면 비가림 하우스에서도 발아가 시작되는데요. 비가림에서도 가온은 못해도 조금이라도 빨리 키우겠다고 측창을 내려서 열을 가두어 키우시는 분들이 꽤 있으십니다. 정말 손해보는 일입니다. 세포가 분열할 때 고온은 꽃송이를 기형화하거나 퇴화하게 만들고 여러 기관들의 분열이 정상적이지 않게 만들어서 생리장애를 유발하게 됩니다. 또한 고온과 수분으로 빠르게 자라면서 저장양분의 소모도 상대적으로 많게 되어서 결국 과실 품질에까지 영향을 미칩니다. 실제로 현장에서 측창을 내려서 열을 가둔 농가에서 신초가 마르고 떨어지는 경우가 꽤 많이 있었습니다. 가온 연동 하우스나 비가림 하우스나 공통으로 발아기의 높은 온도는 불리합니다. 신초와 꽃송이가 천천히 꼼꼼하게 자랄 수 있는 그런 환경을 만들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고온과 수분은 강수세로 빠르게 자라게 만드는 그런 조건임을 꼭 기억하셔야겠습니다. 발아 전부터 낮에 천창과 측창을 열어서 고온을 방지해 주시고 혹 밤 기온이 10도 이하로 떨어지는 경우는 좀 닫아서 저온 피해가 없도록 관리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일비현상과 관련된 현장 사례 두 가지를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주간의 아랫부분 둥치 부분이 축축하게 젖었는데 동해가 아닌가라는 문의가 있었는데요. 위에서 떨어진 물이라면 주간부에 타고 내려온 흔적이 있어야 한다고 생각했기 때문에 처음에는 잠시 잠깐 동해인가 생각했었는데 지난해가 동해가 있을 정도로 낮은 기온이 아니었고 한두 나무가 아니라고 해서 현장에 가보았습니다. 역시 현장에 답이 있었습니다. 위에 전정 부위에서 지제부 쪽으로 주간부 윗부분을 타지 않고 바로 밑부분으로 물이 떨어져서 사진과 같이 축축하게 젖게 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또 한 가지 재밌는 사례는 수액 흐르는 것을 막아보겠다고 목공풀을 일일이 전정 부위에 바르신 농가도 있으시던데요. 결국 수압을 이기지는 못하더라고요. 수액이 흐르면서 목공풀이 나무에서 들뜨고 떨어져 버리는 것입니다. 애써 자연을 거스르면서 이득을 보겠다고 하는 것인데요. 순리대로 가는 것이 맞는 것 같습니다. 사실 오늘 보신 생리장애 사례도 자연을 거슬러서 사람이 인위적으로 만든 환경 때문에 생긴 장애입니다. 농사라는 것이 몇 해를 반복을 해도 어떠한 일이 발생될지 모르니까 늘 어렵고 노심초사인 것 같습니다. 일단 코앞으로 다가온 발아기 온도 관리를 잘 하는 것부터 하나씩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현장에서 발생한 생리장애를 공유해 보았는데요. 오늘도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최쌤이었습니다.